하, 하, 호, 호. 시작. 천천히 하, 하, 호, 호. 하, 하, 호, 호. 호, 호, 하, 하. 하, 하, 호, 호. 네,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이제 좌뇌 우뇌 활성화하는 거예요. 산토끼. 자, 산토끼한데 산토끼, 토끼, 야, 크게. 자, 1번. 자, 오른손으로 원을 하나 작게 그리고 크게 그리고. 자, 1번. 자, 한번 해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한 번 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요 운동은 좌뇌를 건강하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허벅지를 두드려주면 혈액순환이 잘 되고, 예, 풍시열, 풍을 예방하고 발 저리고 발이 차갑고 한 거를 예방한다 그 말이에요. 자, 이번에는 왼손 2번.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번 해봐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1번에서부터 2번까지 갑니다. 오른손부터 왼손까지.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잘했어요. 자, 요번에 이제 3번, 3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손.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잘했어요. 너무 잘했다. 1번에서부터 3번까지 가봐요. 자, 1번 오른손부터 왼손 양손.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박수. 자, 산토끼, 산토끼, 토끼야. 하나, 둘, 시작. 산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깡충, 깡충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 박수, 박수. 자, 하하, 호, 호.
호, 호, 하, 하. 자, 어깨를 자, 들었다 놨다 하면서 하, 하, 호, 호. 자, 시작. 하, 하, 호, 호. 하, 하, 호, 호. 하, 하, 호, 호. 하, 하, 호. 다 만사가 형통해요. 자, 만사형통. 자, 제가 통통 하면은 통통통 세 번. 자, 통통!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낮에는, 밤에는 24시간이 바쁘고 양기 주고 기쁨 주고 영원한 젊음과 건강 그리고 웃음을 드리는 볼면 볼수록 매력 있는 큰아들 양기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